공간 확보하면서.
당신이 대상입니다.
여기 둘이 왜 그래? 아이, 둘이 그러는 건 상관없는데 그걸 또 밟고 나오네. 미치겠네.
정신고리.
일단 각은 나왔어요, 여러분들. 집중하면 잡습니다, 이제.
치유의
마지막 거만 좀 tactic 설명했던 거대로 되면 좋겠네요.
오수. 당신이 대상입니다.
내가 할게요, 반대로. 거기에, 거기 그냥 거기 그 자리.
밀쳐내기.
우주이동 와요, 우주이동. 티끌 와요, 티끌.
당신이 대상입니다.
전부. 네, 좋습니다. 헤드 넘어가요.
천천. 지휘 외침.
가운데로 빨리 와요, 가운데로.
오케이, 딱 좋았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나가요, 나가, 나가. 별로 나가요, 별로 나가, 빨리 나가. 으이씨, 방어줄 좀 잘 빼요. 법사기 죽은 거야? 아니, 왜 저러지, 법사기? 갑자기? 두 대 맞았네, 티끌? 야, 걸어 안 나가고 전멸로 자꾸 해결하려고 해서 그런 거 아니야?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유, 거기다 깔면 어떻게 해, 자본주의. 내가 할게, 좀. 이거 오른쪽 사람들 깔지 마. 저거 하나 지어야 된다, 왼쪽 거. 알겠죠? 근데 왼쪽 거 지어야 되니까 오른쪽 사람들 나가서 깔아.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휴, 왜 일로 나가 또. 어이씨, 다야, 뭐야, 진짜! 오른쪽 사람 나가서 깔아. 티 깔아요, 티 깔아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자본주의 나가서 깔고. 그래, 거기다 깔아라, 그냥. 애쉬로 할게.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도발해줘. 우주이동 와요. 전부 있으면 줘요. 이따가, 지금 말고, 지금 말고.
밀쳐내기.
우주이동하고. 예, 전부 죽어, 전부 죽어. 오케이, 패드 넘어요. 매즈 잘 걸어주고 해골 다매지 하는 거 알죠? 딜 안 무질라나? 오케이, 나이스.
대상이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가요, 나가. 티끌 나가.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요 자리가 딱 좋긴 하다, 근데 지금. 정가운데. 좀 뺄게요, 근데. 자, 폭포 오고, 그 다음에 티끌 올 거야. 엉덩이나 깔아도 되는 티끌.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티끌 와요. 매즈 한 번씩 보고 잘 확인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우주이동.
밀쳐내기.
오케이, 나이스. 뒤에 나와, 뒤에 나와, 뒤에 나와. 야이씨. 매자 한 번씩 봐요. 그 누가 의자인가? 티끌 깔아, 티끌.
당신이 대상입니다.
이거 이동해야 되거든요. 우주이동 끝나고 이거 지우고 와. 그냥 둘이 잘 지우고 와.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내들 빼줄게. 우주이동, 아, 우주이동, 우주이동, 우주이동 자리 잡아. 우주이동 자리 잡아. 우주이동. 그렇지, 나이스. 야, 이거 나왔다. 이거 각 나왔다. 아까 얘기한 대로 매즈 잘 봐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탱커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오케이. 매즈 어딨지? 매즈 자리 좋네, 지금. 저 정도면 나이스지.
정신고리.
오케이. 바로 간다, 가운데로. 뭐야, 할 수 있었네.
지휘 외침.
자, 매즈 다시 한번 봐요, 저거. 계속. 아, 자리 좋아. 가운데로 다 와요, 가운데로. 어글 다 먹어주고, 불러 돌려, 물량 먹고. 각 나왔다. 여러분들 거기 그쪽 뒤에다 깔면 돼, 그냥. 알겠죠? 머리 방향, 우리 두 번째 조 갔던 자리로 갈 테니까, 그쪽 뒤에다 까시면 돼요. 매즈만 똑바로 와요, 매즈만. 매즈 한번 잡는다. 매즈 한번 잡아.
오숙.
피클 옵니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우주이동하러 와야 돼. 우주이동하러 와야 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우주이동하러 와야 돼.
치유의
야, 이렇게 내도 밀어. 내도 밀어, 내도 밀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나이스.